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우리가 코딩 수업을 하면서 사용하게 될 학습 도구인 터틀 크래프트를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터틀 크래프트를 여행하러 가볼까요? 자, 먼저 크롬 아이콘을 클릭하여서 인터넷을 열고 인터넷 주소창에 스누 코드 오알지를 입력해서 창의코딩 멘토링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터틀크래프트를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큰 화면, 즉 전체 화면으로도 터틀크래프트를 여행할 수 있고 작은 화면으로도 터틀크래프트를 여행할 수 있죠. 어, 두 가지 방법은 때에 따라서 여러분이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큰 화면, 전체 화면으로 터틀크래프트를 여행하는 방법을 소개할게요. 홈페이지 첫 화면에서 화면 아래쪽에 있는 Making, Playing and Sharing을 클릭해보세요. 클릭하면 새로운 창이 열리면서 화면이 나타나죠? 화면을 보면 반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왼쪽은 코딩 명령어 창으로 코딩 명령어를 적는 곳입니다. 오른쪽은 명령어 실행 창으로 명령어를 실행했을 때 나오는 공간입니다. 터틀크래프트 공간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Begin이 무슨 뜻이죠? 네, 맞아요. 시작하다 라는 뜻이죠. 엑스와이제트는 무슨 뜻일까요? 엑스와이제트는 X축, Y축, Z축으로 이루어진 공간이라는 뜻이에요. X축, Y축, Z축이라는 용어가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X축, Y축, Z축은 중학교 일 학년 수학에서 나오는 수학 용어로 여러분도 나중에 배우게 될 거예요. 이렇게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은 X축, Y축, Z축으로 이루어진 공간을 시작하도록 만들어주세요 라는 버튼이에요. 자, 그러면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눌러보세요.
이렇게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눌렀더니 오른쪽에 터틀크래프트 공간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터틀크래프트 공간에서 한번 놀아볼까요? 초록색 땅바닥을 클릭하면 이렇게 터틀크래프트 공간으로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마인크래프트 게임이라고 들어본 적 있나요? 마인크래프트에서도 여러 가지 코딩 명령어가 이용되는데요. 마인크래프트에서 사용되는 코딩 명령어를 조금 더 수학적인 용어로 바꾸어서 여러분이 즐겁게 학습할 수 있도록 한 것이 바로 터틀크래프트입니다. 터틀크래프트도 마인크래프트처럼 공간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요. 이제 터틀크래프트 안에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좌우로 그리고 위아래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마우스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플레이어가 바라보는 방향이 바뀝니다. 그 다음 앞쪽, 뒤쪽, 왼쪽, 오른쪽으로 플레이어를 이동해 볼까요? 키보드에서 W를 누르면 앞, S를 누르면 뒤, A를 누르면 왼쪽, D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움직인답니다. 한번 키보드를 눌러서 이동해 보세요. 이번에는 위아래로 움직여 볼게요. 키보드에서 Z키를 누르면 위로 이렇게 플레이어가 이동합니다. 아래로 이동하고 싶으면 C키를 누르면 됩니다. 계속 위로 올라가다 보면 한 번에 땅바닥에 떨어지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때는 Shift 키를 눌러서 중력을 발생시키면 땅바닥으로 한 번에 떨어질 수 있답니다. 이렇게 중력이 생기게 되면 땅바닥에서 점프하면서 돌아다닐 수도 있습니다. 키보드에서 X키를 눌러보세요. 자, 보면 지금 플레이어가 앞으로 이동하면서 점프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놓은 터틀크래프트 공간에서 나오고 싶을 때는 이에스씨 키를 눌러주면 됩니다. 마인크래프트 게임에서는 지금 보는 사진과 같이 채굴 기능이 있어요. 블록을 채굴할 때 마우스 왼쪽을 클릭하고 블록을 설치할 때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됩니다. 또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채굴한 블록만큼만 블록을 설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사용하는 터틀크래프트에서는 마인크래프트처럼 블록을 채굴하지 않아도 자유롭게 블록을 설치하고 없앨 수 있습니다. 같이 블록을 설치하고 제거해 볼까요? 터틀크래프트 공간에 들어가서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빨간색 마우스 커서를 숫자 영에 놓고 마우스 왼쪽을 클릭해 보세요. 숫자 영이 써져 있는 곳에 파란색 블록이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터틀크래프트 공간에 컨트롤 키를 이용해서 자유롭게 블록을 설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블록을 제거해 볼까요? Alt 키를 누른 채로 마우스 왼쪽을 클릭하면 빨간색 마우스 커서가 있는 블록이 이렇게 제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전체 화면에서는 터틀크래프트 공간에서 노는 것을 큰 화면에서 볼 수 있어 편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번에는 작은 화면에서 터틀크래프트 공간을 여행해 볼까요? 지금 켜져 있는 큰 화면의 터틀크래프트 창을 종료하고 다시 홈페이지로 돌아와 봅시다. 그 다음 과제 제출 게시판을 클릭해 보세요. 과제 제출 게시판을 클릭하면 왼쪽에는 코딩 명령어 창과 명령어 실행창이 있고 또 오른쪽에는 과제 제출 게시판과 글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과제 제출 게시판에서 강의 영상도 시청하고 명령어도 실행해보고 또 과제도 제출하면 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아마도 큰 화면보다는 지금 선생님이 사용하고 있는 이 작은 터틀크래프트 화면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하게 될 거예요. 그럼 왼쪽에 있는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눌러보세요.
이렇게 왼쪽 위쪽에 터틀크래프트 공간이 생겼어요. 자, 이제 자유롭게 터틀크래프트 공간에서 놀아보세요.